네, 안녕하세요. 구회말 투아웃 TV, 네, 디토입니다. 네, 오늘은 우야님께서 뭐 보여줄 게 있다고 직접 이렇게 운동장으로 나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두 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한 두 시 삼십이 분, 한 이 분 정도 지났는데 아직 우야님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언제쯤 오시려는지, 어떤 걸 가지고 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같이 한번 기다려 보시죠. 아, 저기 우야님이 뛰어오고 계십니다. 아직 카메라에는 잡히지 않지만 지금 막 뛰어오고 계십니다. 아, 우야님 삼십 분까지 오기로 해놓고서는 아, 오 분 지각하셨습니다.
아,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아, 오늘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예. 아, 길 오는데 길이 좀 막혀가지고, 예, 오늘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네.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회말 투아웃 우야입니다.
네, 아, 오늘, 오늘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보여주시려고 또 이렇게 직접 운동장까지 오라고 이렇게 하셨는지요?
네, 이게 제가, 저희가 또 캐치볼을 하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네.
저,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던질 때 뭔가 이제 저희가 흔히 이제 공 던질 때 공을 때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뭔가 저는 좀 던질 때 때리는 맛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저희는 어차피 아마추어니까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제 프로였으면은 이미 때리고 있었겠죠.
아, 그래도 그렇죠.
네.
근데 때리고 싶은데 잘 안 때려지는 것 같아서 또 이것저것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음, 네. 또요?
예, 또 찾아보다 보니까
<laughs> 역시 검색의 달인이십니다. 진짜.
재미있는 게 또 있더라고요.
예. 뭐든 다 찾아냅니다. 괜찮은 것 같으면. 네.
그래서 재밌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뭘, 음, 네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바로 요겁니다.
아니, 뭐죠? 어, 나게도르? 나게도르가 뭐죠?
아우, 역시 일본어가 스바라시 하십니다.
<laughs> 아니, 저보다 더, 아, 아유, 아닙니다.
아, 역시 일본어. 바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거 가지고 어, 스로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근데 요거를 가지고 연습을 하면 어, 뭔가 좀 더 임팩트 있게, 그리고 그 릴리즈 포인트라 그러죠.
네.
그런 거를 또 찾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도구라고 해서 제가 한번, 어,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네. 역시 검달이십니다. 검달. 검색의 달인.
과찬이십니다. 그럼 한번 저희가, 어, 요거 한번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이 내용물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떤 게 들어가 있을지.
네, 저도 실제 아직 열어보지는 않아 가지고 한번 같이 열어보시면서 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어떻게 하는 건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일단은 저희가 자리를 좀 평평한 장소로 옮겼고요. 어, 우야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일단 저희 구성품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저도 한 번도 안 열어봤거든요. 한번 같이 열어보시죠.
네. 네, 한번 열어주시죠.
네. 뭐 구성품이 굉장히 간, 간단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어, 뭐 종이가 들어있는데요?
이건 그냥 종이고요.
네.
흰색 종이, 종이고요.
네네.
그리고 요거는 아마 종이를 접은 다음에 이게 손잡이가 되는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음, 네네. 네.
그 다음에 요 손잡이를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립을 감을 수 있는 요 뭐라 그러죠?
음,
그립 테이프가 들어가 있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에? 왜 씨디가 들어있죠? 뭐 음악 들으면서 하라는.
뭐 그러면 좋겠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요거는 디비디 씨디네요. 디비디 씨디인데 요거를 보고 이제 연습을 해보라 라는 그런 의미에서 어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어 제가 어 요거를 일단 하는데 앞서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 종이가 어, 조금 재질이 조금 두껍네요?
그냥 에이포 용지 같은 그런 종이인데요. 네, 그렇게 얇은 종이는 아닌 것 같아요.
오, 비행기 접기. 음, 비행기 접기랑 시작은 비슷하네요? 똑같네요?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은데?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이게 뭐죠?
이게 뭘까요? 백기 내려, 백기 올려 이건가요?
<laughs>
<laughs> 백기 올려.
그러게요. 깃발놀이 하는 건가? 깃발 게임인가요?
네, 깃발 게임처럼도 생겼네요.
음,
자, 이제 제가 이제 그 사용 방법 동영상을 제가 한번 봤거든요.
네.
어, 한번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떨리네요. 어, 잘 안 되네요.
뭐 소리가 안 나는데?
이게 제대로 되면 이게 팡팡 소리가 난다고.
어, 이번에 좀 소리 좀, 네.
어, 이번엔 제대로 됐네요.
어, 제대로 됐는데요?
어, 아, 이게 제대로 된 스냅으로 했을 때 소리가 좀 나네요. 이게 그냥 휘두른다고 나는 게 아니고 손목을
음, 자, 이렇게?
딱 이렇게 공 던질 때도 손목을, 손목에 힘을 주고 던지잖아요.
네.
그것처럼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 가지고 던져야 요게 종이가 쫙 펴지네요. 오. 오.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시죠.
네. 자, 자, 가세요. 아이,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게 제대로 안 하면은 이렇게 네, 헛바람 소리가 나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제대로 왔네요.
어, 이렇게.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어, 하다 보면 재밌네요. 아, 이번 좀, 예, 좀,
아, 이번에 좀 바람이, 아니, 소리가 경쾌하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또 이게 동영상에 보니까 어, 안 돼. 어, 이게 있더라고요.
어, 잘하네.
사이드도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스냅을 이용해서 하니까 아! <laughs> 이게 잘못하면 팔 아파요.
아, 아, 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아, 굿. 아, 제가 이걸 딱 보는 순간 갑자기 생각이 드는 게 있었어요.
뭐요?
옛날에 종이접기 이런 거 많이 하고 놀지 않으셨어요?
안 그래도 저도 그게 이걸 접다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났어요.
네.
그 있잖아요.
네.
그 뭐 신문지 가지고
신문이 갖고 하는 거 맞는데, 이거 얼마 주고 구입을 하신 거죠?
이거요?
네.
요거 한 삼만 원 정도 주고.
삼만 원이요? 아, 저는 신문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제가 어저께 읽었던 경제신문, 제가 경제 쪽 갑자기 흥미가 생겨서 경제신문을 읽고 있는데, 제가 때마침 이렇게 좋은 재료도 있고 요걸로 한번 신문지표 나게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러 가시죠. 일단 이렇게 놔두고 나는 반을 접어서 자, 보이시나요? 자, 신문지표 나게도르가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짜자잔, 비슷하죠?
아, 이거 돈 주고 괜히 샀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대만 없을 뿐이지 뭐 되는 건 이렇게 잡고 되잖아요, 어차피. 근데 이게 좀 잡기가 편하긴 합니다. 하지만 가성비는 신문지표, 이게 최고죠. 아, 이거잖아요. 이 신문지표 나게도로 찢었습니다.
자, 실제로 캐치볼 한번 해보면서 나게도르라는 훈련 도구가 어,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던질 때도 느낌이 확실히 좀 부드럽게, 그러니까 평소에 던질 때는 온몸에 힘을 다 줄 때도 있거든요. 던질 때 세게 던지려고. 근데 힘을 빼고 던져도 그 던지는 포인트에 힘이 들어가니까 더 잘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우, 장난 아닙니다.
아, 저희가
네.
일단 그 나게도르라는 훈련 도구를 가지고 연습한 다음에 캐치볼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확실히 좀 요, 뭐, 저, 저희가 뭐 여러 이제 뭐 섀도우 피칭도 해보고 여러 가지 훈련 방법이나 뭐 훈련 도구들을 가지고 해봤는데, 요거는 약간 그 때리는 손목 힘을 손목 힘을 길러주는 거랑 그 다음에 어디서 때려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에 좀 특화된 어, 그 훈련 도구가 아닌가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평소에 좀 내 릴리즈 포인트가 어디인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뭔가 때리는 느낌을 공 던질 때 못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괜찮네요.
괜찮죠?
네.
네. 어, 던지는데도 기분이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맞습니다.
이게 잘 던져지면 또 던지는 사람도 그렇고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까지 구회말 티비였습니다.
투아웃 티비였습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